화요일에는 우리가 사무엘상을 살펴보고 있습니다. 오늘은 6장 말씀인데요. 이제 하나님의 언약궤가 이 블레셋 지방에 들어온 지 7달이 지났습니다. 이제 블레셋 사람들이 전쟁에서 승리해서 그 승리를 기념하기 위해서 가져온 이 하나님의 언약궤를 때문에 오히려 이 언약궤가 그들에게 재앙이 되는 경험을 하게 되었죠. 그들의 신 다곤이 엎드려져서 깨지고 많은 사람들이 독한 종기에 걸리고 전염병에 걸려서 죽는 비참한 일들이 막 벌어지기 시작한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블레셋 사람들은 다시 이 하나님의 언약궤를 돌려보내기로 결심을 하게 된 것이죠. 그래서 이 언약궤를 어떻게 돌려보면 좋을지 그들의 제사장들과 복술가들을 불러서 논의를 합니다. 그래서 그 복술가와 제사장들이 방법을 내놓죠. 그냥 이 하나님의 언약궤를 돌려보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속건제를 드려야 된다라고 얘기하는 것입니다. 이 구약의 속건제라는 것은 피해를 끼친 것에 대해서 사죄하는 제사가 바로 이 속건제입니다. 그래서 이 하나님 이스라엘에게서 하나님의 언약궤에서 뺏어온 것에 대해서 우리가 사죄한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이제 종기와 재앙을 상징하는 쥐를 이 블레셋은 5방백으로 되어 있었기 때문에 5개를 제작해서 총 10개의 금으로 된 것을 같이 언약궤로 보내라라고 제사장들과 복술가들이 그렇게 얘기를 했다는 것이죠. 그런데 이 제사장들과 복술가들이 그렇게 방법을 내놓았는데 이 블레셋 사람들의 마음이 다시 완약해지기 시작했던 모양입니다. 우리 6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6절 말씀입니다. 애굽인과 바로가 그들의 마음을 완악하게 한 것 같이 어찌하여 너희가 너희의 마음을 완악하게 하겠느냐. 그가 그들 중에서 재앙을 내린 후에 그들이 백성을 가게 함으로 백성이 떠나지 아니하였느냐. 이제 블레셋 사람들이 모여서 하나님의 언약궤를 떠나보내기로 했죠. 그리고 그 방법을 제사장에게 묻고 제사장에게 알려줍니다. 그런데 이 언약궤를 다시 떠나보내기가 성경에 자세히 나와 있지 않지만 그들의 마음속에 이게 좀 아쉬웠던 모양이에요. 어떻게든 이것은 우리가 이스라엘에게 크게 승리했던 승리의 증표인데, 야, 이것을 우리가 이렇게 떠나보내도 되는 것인가 라고 생각이 들었던 모양입니다. 그리고 과연 오늘 우리에게 내렸던 이 모든 재앙들이 과연 하나님께서 내리신 것인가 의심하게 되었다는 것이죠.
그래서 그들 마음속에 완악한 마음이 드니까 이 제사장들과 복수가들이 너희가 애굽에서 하나님께서 이 애굽 나라를 치시고 바로를 완악하게 하셔서 치신 것을 기억하라 하면서 이 모든 이들이 다 하나님께서 하신 일이다. 그래도 너희 마음에 의심이 있으니까 그러면 이렇게 하자라고 얘기한 것입니다. 그것이 무엇이냐면 새로 수레를 하나 만들어서 아직 멍에를 메어본 적이 없는 어미소 두 마리를 끌어다가 그 수레를 메우고 거기에 언약궤와 그리고 속건 제물, 근신상을 다 싣게 하고 이제 송아지들은 떼어보내서 집으로 보내게 하고, 그러면 이 암소 두 마리가 이제 어떻게 할 것인가? 이제 이 암소 두 마리가 그대로 벧세메스, 이스라엘의 벧세메스로 가면 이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모든 일을 하신 것이고, 만약에 이 소들이 그렇지 않고 발길을 돌려서 자기의 송아지, 자기의 자녀들에게 돌아오게 되면 이 일, 모든 일 재앙들은 우연히 일어난 일이다 라고 너희가 하나님을 시험해봐라 라고 얘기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대로 행하고 오늘 말씀에 보면 그 소들은 벧세메스로, 이스라엘 벧세메스로 향하여서 이 모든 일들이 하나님께서 하신 것이라는 것을 블레셋 사람들에게 입증하게 되는 장면이 바로 오늘 본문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몇 가지 교훈을 살펴보려고 하는데요. 저는 오늘 중점을 바로 오늘 이 소들에 대해서 중점을 두고 말씀을 나눠보고자 합니다. 먼저 첫 번째 교훈은 우리가 하나님 앞에 정결해야 되고 성결해야 된다는 것이죠. 우리 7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7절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새 수레를 하나 만들고 멍에를 메어보지 아니한 젖나는 소 두 마리를 끌어다가 소의 수레를 메우고 그 송아지들은 떼어 집으로 돌려보내고. 이 하나님의 궤를 매는 데 있어서 조건은 바로 정결한 소였습니다. 멍에를 메어보지 않는, 아직 한 번도 멍에를 메어보지 않는 정결하고 성결한 소가 바로 그 조건이었죠. 민수기 19장 2절 말씀에 보면 하나님께서 이 제물의 율례를 얘기하고 있는 것인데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내 주가 명하는 법의 율례다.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흠없는 온전한 붉은 송아지, 암송아지 곧 아직 멍에를 메어본 적이 없는 것을 나에게 끌고 오게 하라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 두 암소는 이 블레셋 민족의 위기를 벗어나게 하고 또 하나님의 언약궤를 이스라엘에 돌아오게 하는 귀한 일에 쓰임받게 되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도 이 하나님의 쓰임을 받으려면 정결해야 하고 성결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사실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 또 성도라고 부름받은 것은 은혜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많고 많은 사람들 중에서 택함을 받았다는 것이죠. 오늘 이 암소들이 많은 소 중에서 택함을 받았던 것처럼 우리도 하나님께서 많은 사람들 중에서 택함을 받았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는 정결해야 되는 것인데, 정결한 삶으로, 성결한 삶으로 살아가야 하는 것인데, 왜 정결하고 성결한 삶이 필요한가 해서 제가 생각을 했을 때에, 예전에 제가 이제 신학대학원을 졸업할 때에, 저희 학교 신학대학원을 졸업하면 졸업심사라는 것이 있습니다. 이제 졸업을 앞둔 학생들이 교수님 앞에서 이제 면접을 보는 것처럼 이제 세넷이 모여서 이제 4년, 3년 동안 배운 것을 확인해 보는 거예요. 과연 이 사람이 신학생으로서 졸업을 할 만한 그런 역량들을 갖추은 것인가라는 것을 심사하게 되는데, 이제 졸업 심사에서 이제 어떤 질문을 할지 모릅니다. 근데 이제 제 차례가 돼서 왔을 때 교수님이 이렇게 얘기했어요. 현대 우리가 살아가는 데 있어서 왜 우리 교단 이름이 또 성결교인데 왜 성결이 필요한가 라고 질문을 했습니다. 그때 저는 그렇게 대답했던 것 같아요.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는 다른 어느 때보다 제약이 만연하고 제유혹이 많고 우리가 심히 흔들릴 때이다. 그럴 때에 우리에게 가장 필요한 덕목은 바로 성결이고, 하나님 앞에 성결할 때 우리가 이 다른 세상 사람들과 구별되어져서 살아가는 가장 큰 가치관이 아닌가라고 제가 그렇게 얘기해서 교수님께 칭찬받은 적이 있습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께서 부르셔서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고 성도로 살아가고 있는 데 있어서 가장 첫 번째 세상 사람들과 구별되는 것은 바로 정결하고 성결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하나님과 우리가 세상 사람들과 정결해서 똑같이 살아가고 똑같이 먹고 마시고 또 삶 속에서 살아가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다른 점이 있다면 우리가 하나님 말씀대로 살고자, 하나님의 가르침대로 살고자, 그 말씀대로 성결하게 살아가고자 애쓰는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물론 우리에게는 한계가 있고 연약함이 있어서 완벽하게 성결하고 완벽하게 정결할 수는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늘 성결하게 정결하게 살아가야 되는 것인데, 여러분, 앞서 드린 대로 우리는 연약하기 때문에 흔들릴 수밖에 없고 유혹에 넘어질 수밖에 없죠. 근데 우리는 어떻게 정결함을 얻고 유지할 수가 있을 것일까요? 그것은 바로 예수 십자가의 죄사함의 능력을 의지하는 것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지난주에 목사님께서 하셨던 설교 제목이 죄사함을 받으라 라는 제목이었죠. 여러분, 죄사함에는 하나님 예수 십자가의 보혈의 능력에는 바로 죄와 병을 이기는 능력이 있다는 것입니다. 죄를 이기는 능력이 있다는 것이죠. 우리를 정결하게 한다는 것입니다. 성결하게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에게는 연약함이 있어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정결하게 하시고 택함에 받아서 너 이제부터 하나님의 자녀다 라고 얘기함에도 불구하고 때로는 우리가 유혹에 넘어지게 하고 힘들기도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안에 있는 그 십자가, 예수 십자가 보혈의 능력으로 우리는 정결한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성결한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것을 지키면서 살아갈 때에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의 삶 가운데 능력을 주시고 힘을 주시고 우리를 이 어두운 세상에서 또 어지러운 세상에서 이겨나갈 만한 승리의 힘을 우리에게 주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는 우리 인생에서 하나님을 우선순위에 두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 10절과 10절부터 12절 말씀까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 사람들이 그같이 하여 젖나는 소 둘을 끌어다가 수레를 메우고 송아지들을 집에 가두고 여호와의 궤와 및 금지와 그들의 독종의 형상을 담은 상자를 수레에 실으니 암소가 벧세메스 길로 바로 행하여 대로로 가며 갈 때에 울고 좌우로 치우치지 아니하였고 블레셋 방백들은 벧세메스 경계선까지 따라가니라. 아멘. 오늘 말씀에 보니까 이 암소들에게 송아지를 떼어놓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무거운 수레를 끌고 가게 하는 것이죠. 여러분, 이 소들에게는 젖먹이는 송아지가 있죠. 특별히 우선순위로 따진다면 이 소들에게 우선순위는 바로 새끼들일 것입니다. 특별히 이 소라는 짐승은 모성애가 강한 짐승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아주 송아지를 각별히 여기는 짐승이 바로 이 소인데, 이 어미소에게 아직 젖을 떼지 아니한 이 어미소에게 송아지를 떼어놨다는 거예요. 그러면 당연히 이 소들은 새끼들에게 돌아가야 되는 것인데, 오늘 이 소들은 새끼들을 떠나서 바로 하나님 언약궤를 싣고 이제 이스라엘의 벧세메스로 향하게 되는 것입니다. 지난주 우리 수요일에 선교사님께서 오셔서 이제 선교지의 일들을 얘기하셨죠. 이제 왕왕 선교사님들의 이야기를 듣습니다. 근데 듣다 보면 이 선교사님들이 의뢰 모두가 입을 모아서 하시는 말씀이 선교지에서 가장 힘든 일이 무엇이냐면 바로 자녀들이 아프고 자녀들이 힘든 것이 가장 마음이 어렵다는 거예요.
자기는 이제 본인 자신은 하나님 주신 사명을 가지고 또 사명을 받았기 때문에 이 일을 감당하기 있어서 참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근데 자녀들이 고생하고 자녀들이 힘들고 어렵고 또 병에 걸리는 것을 가장 마음이 아프고 선교지에서 어렵다라는 일을 들은 적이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사람도 그럴진데, 예, 여러분 그렇습니다. 여러분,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이 소들은 이 새끼를 떠나서 하나님께 주신 그 역할을 감당하며 우선순위를 하나님께 두었다는 것입니다. 말하지 못하는 이 짐승도 마음의 중심에 하나님의 뜻을 알고 우선순위를 두어야 하는데, 여러분, 우리도 우리의 마음속에 우리 인생 가운데 우선순위는 하나님이 되어야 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그렇다고 해서 우리의 인생의 모든 자녀들과 내 모든 것들을 다 내팽개치고 하나님께 향하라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의 오늘 마음속에 중요한 것은, 우선순위에 중요한 것은 우리의 삶 속에, 우리 인생 가운데 내 마음속에 가장 먼저 첫 번째 될 것이 가치관이 무엇인가에 달려있다는 것이죠. 바로 하나님이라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6장에 보면 너희가 먹고 마시고 입는 것에 걱정하지 말라고 하시죠. 그러면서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겟세마네 동산에서 예수님께서 기도하실 때에 마지막에 그렇게 얘기하시죠. 나의 뜻대로 하지 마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하옵소서. 나의 뜻도 중요하지만 하나님의 뜻이 우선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 삶 가운데를 뒤돌아 보십시오. 과연 나의 삶 가운데 우선순위는 무엇입니까? 여러분, 내 생각과 내 행동과 내 계획들, 그것이 우선순위이십니까? 때로는 내 물질, 내 자녀들, 또는 그 모든 것들이 우선순위이십니까? 여러분, 우리가 지난주부터 전도를 시작하였습니다. 여러분, 이 전도라는 것이 참 어렵죠. 힘듭니다. 특별히 우리가 하지 않다가 이제 우리가 전도를 재개하게 되었는데, 여러분, 이 전도를 하려면요, 많은 것을 우리가 좀 포기하고 내려놓아야 됩니다. 내 시간도 바쁘고 내 할 일도 많고 조금 피곤하기도 합니다. 여러분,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다 내려놓고, 그들을 내려놓고 우리가 먼저 우선순위로 하나님의 복음을 위하여서, 우리에게 맡긴 사명을 위해서 현장에 나가서 전도하게 되죠. 여러분, 그 모습을 볼 때에 하나님께서 기뻐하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 그 모습을 우선순위에 둘 때에 우리의 인생에, 우리의 삶 가운데, 우리의 마음에 그 어떤 일보다 하나님을 우선순위에 둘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함께 하시고 능력을 주시고 또 우리 인생을 살아갈 만한 모든 것을 허락하여 주시고 또 우리에게 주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인생에 하나님을 우선순위 두십시오. 그럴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을 축복하시고 함께 하십니다. 때로는 그 길이 어렵습니다. 오늘 12절 말씀에 보니까 이 암소가 갈 때에 어떻게 하냐면 울면서 갔다라고 얘기합니다. 울면서 갈 때에 울면서도 좌우로 치우치지 아니하고 그 길을 묵묵히 걸어갔다라고 얘기합니다. 여러분, 인생을 살아갈 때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면서 하나님의 우선순위로 두고 살아가는 것 힘이 듭니다. 어렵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말씀을 우리 삶 가운데 새기고 묵묵히 그 길을 걸어갈 때 하나님께서 그 길을 오시고 우리를 축복하시고 오늘 우리와 함께 하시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런 은혜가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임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